절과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 세 절의 말씀을 이 시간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합독할 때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제가 성지순례를 구 일 동안 다녀왔습니다. 어디를 다녀왔는가? 지도를 먼저 보면서 제가 어디를 다녀왔는지 같이 나누겠습니다. 우리 이스라엘과 요르단 두 곳을 다녀왔는데요. 이스라엘은 이쪽 서쪽이죠. 요단 쪽, 그 다음에 북쪽이 요르단입니다. 그래서 이 곳을 이스라엘과 그리고 요르단에 갔다가 다시 이스라엘로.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과 요르단의 국경은 두 군데입니다. 북쪽과 남쪽에 있는데요. 북쪽으로 요르단에 갔다가 남쪽으로 이스라엘로 돌아오고, 그러한 행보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마치고, 제가 시찰장으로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이렇게 모시고 갔었는데 좀 사소한 일들도 많이 있었고, 특별히 여러분도 아시지만은 이스라엘의 지금 정치 상황이 좀 복잡해서 데모하는, 저희가 이스라엘에 갔을 때도 데모하는 사람들과 같이 만나기도 했습니다. 근데 뭐 여러 충돌은 없었고 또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여러 가지 걱정이 됐지만은 잘 다녀왔습니다. 근데 제가 성지순례 하면서 뭐 많은 그 장소에서 느낀 것도 많이 있겠지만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간 그 골고다까지의 그 걸음걸이, 그것도 참 제게 많은 감동을 줬습니다. 곳곳에 세워진 기념교회들, 우리가 그런데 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가면은 그 기념교회가 마치 무슨 성당이나 아니면 성공회 그런 교회의 모습으로 서 있기 때문에 아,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이 참 이런 길이었는가라고 이렇게 또 시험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 예수님이 가신 그 길에 여러 가지 그 시대에도 그곳이 시장과 별 다름이 없습니다. 많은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시고 가는 그 길에 많은 장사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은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하면서 그 길을 참 힘들게 그 길을 좀 다녀봤습니다.
예, 그런데 가장 제가 느꼈던 곳 한 군데가 있습니다. 마지막 날 예, 히스기야의 동굴이라고 하는, 예, 이 히스기야의 동굴 하나 더 넘겨주시면은 히스기야의 동굴이라는 이곳은 사람 몸이 하나, 한 사람이 겨우 지나갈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시험 삼아 한번 이렇게 사진을 찍어봤는데요. 네, 밑에는 전부 물입니다. 예, 히스기야의 동굴은 왜 에, 만들었느냐? 예, 그 당시에 그, 아, 이 전쟁에서, 아, 이 예루살렘 성이, 에, 이 함락되기 전에 예, 그 예루살렘 성의 에, 전쟁에서 물을 대기 위해서 예, 동굴을 만들었습니다. 사람이 일일이 다 손으로, 저기 지금 옆에 손으로 깎아서 만든 데인데요. 예, 물을 끌어오는 그러한 동굴이었습니다. 근데 이곳은 참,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성지순례하는 사람들도 에, 이 그 여행사에서 어, 권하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그만큼 힘들고 육백 미터나 되는 그 동굴을 혼자서, 아, 그러니까 사람이 한 사람 지나갈 정도로 되는 그 동굴을 육백 미터나 되는 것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황장애나 뭐 좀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가지 못하기 때문에, 예, 권하지 않는데, 예, 저희들은, 아, 또 목사님들이고 그래서 예, 이곳을, 어, 다녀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다녀오면서, 예, 많은 것을, 어, 느끼고 또 깨닫고, 예, 하나님의 귀한 섭리를, 어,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예, 다시, 에, 이 교회에 돌아와서 해야 될 목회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예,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고, 예, 겸손하게 목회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한 곳이 들렸는데 그곳은 바로 여러분들 잘 아는 그 통곡의 벽입니다. 예, 이 통곡의 벽의 안쪽에는 네, 무엇이 있느냐면은 랍비들이, 그 유대인의 랍비들이 네, 서로 토론하고 또 예, 꼬라를 읽으면서, 어, 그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는 그러한 장소가 따로 있습니다. 네, 이 예, 곳에는 많은 서적들이, 예, 이, 예, 예, 서적들이 보관되어 있는데요. 예, 이곳에서 있는 랍비들이 예, 과연 어떠한 신앙을 가지고 예, 이렇게 예, 기도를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보면서, 예, 저건 제가 찍어온 사진인데요. 예, 그것을 바라보면서 과연 통곡의 벽과 또 그곳에서 있는 그 랍비들의 모습, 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모형으로 삼으셨는데, 예, 그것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를 이들이 과연 잘 깨닫고 있는가? 예, 과연 이렇게 행위로서, 율법적인 행위로서 구원을 받으려는 이러한 모습에 이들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에, 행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에, 이곳을 지나왔습니다. 근데 이곳에 제가 방문했을 때 한 가지, 에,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을지 모르겠는데요. 그 예화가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예화가 뭐냐면은 랍비의 주석인 마들시라는 그 주석이 있습니다. 그 랍비의 주석 이야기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 왕이 이제 큰 보석을 제공하면서 항상 그 자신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면서 다니기 위해서 거기에다가 글귀 하나를 새기려고 많은 사람들에게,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그럽니다. 내가 승리할 때는 크게 기뻐할 것이고, 그런데 그때 자만하지 않도록 한 글이 필요하다. 또 내가 패배할 때는 절망할 것이다. 그런데 그때 나를 새롭게 일어나도록 할 글이 필요하다. 여기에 맞는 적절한 글을 나에게 좀 소개해달라라는 그러한 명령을 내린 거죠. 그러니까 신하들은 그것에 맞는 글이 무엇인가 하고 고민에 빠졌을 때 그때 슬기로운 그 솔로몬, 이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가서 그 한 줄 글을 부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이 솔로몬이 이 신하들에게 한 줄 글을 제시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것 또한 곧 지나갈 것이다 라는 이러한 글귀였다고 합니다. 예, 이것이 랍비의 주석인 마드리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저기에도 보관되어 있을 것인데요. 예, 저는 그 장소에 있을 때 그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세월의 흔적들, 또 앞으로 살아가야 될, 예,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가야 될, 지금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은 두 눈으로 우리들의 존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가 눈을 보면서, 육신의 눈을 보면서 우리가 지금 이곳에 존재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면서 이 존재하는 의식 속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귀한 장소, 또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귀한 시간, 이 거룩한 주님의 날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 하나님께 찬양의 경배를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이 과연 언제까지 지속이 될 것인가? 우리의 세월의 흔적 속에서 많은 상황들이 벌어질 때 우리는 어떠한 고백을 가지고 그 세월의 흔적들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지나가야 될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세월의 그 흐름 속에서 지나가는 날들을 그냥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가올 그 새날들을 또 받아, 받아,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어떠한 삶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한 가지 저와 여러분의 존재를 인식하면서 깊이 깨달으면서 또 더 나아가서는 이 믿음이 변치 않으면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여러분들에게 당부하며 촉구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저와 여러분은 빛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 이 빛의 자녀라는 것은 굉장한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저와 여러분이 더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러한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선포하는 이 말씀에서 너희들은 주 안에서 빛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주 안에서 빛이다라는 이 빛이다라는 이 말은 바로 본질적인 의미를 깊이 깨닫고 그것을 인식하며 그걸 믿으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출입하는 그 출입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믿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는 주 안에서 빛이라는 것입니다. 이 빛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변화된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본질적으로 변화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무엇으로 창조했습니까? 영과 혼과 육으로 창조했습니다. 이 삼위라는 이 삼위일체의 그러한 존재로서 저와 여러분이 그 본질적인 그러한 그 존재를 깨닫고 그것을 믿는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지식들, 많은 과학자, 과학들이 저와 여러분을 이 삼위일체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부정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그러한 진화론부터 시작해서 많은 것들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혼적으로, 육적으로 창조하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삼으셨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 믿음이 흔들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그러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 참빛으로 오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러한 빛된 자녀로 삼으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도 말씀하시죠. 어둠의 권세로부터 건짐을 받은 빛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빛의 자녀로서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은 얼마나 큰 기쁨이고 얼마나 큰 영광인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가. 우리가 이 시간에 더욱더 깊이 깨닫고 더욱더 깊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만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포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저와 여러분은 빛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이 빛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절대로 어둠 속에 거했던 이전에 우리의 그 어두움이 다 물러감으로 그 어두움에, 어두움에 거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육 절에 나오는 그 어둠, 음행과 탐욕과 잘못된 말, 이러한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다, 더 이상 다스리지 못하도록 저와 여러분은 끊임없이 빛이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선포하며 하나님 나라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아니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본질적인 개념, 바로 빛의 자녀는 본질적으로 또 삶에서 우리가 그 모습을 나타내야 된다는 거죠. 삶의 본질이 변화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빛으로 변화되기를 촉구하는 사도 바울, 오늘 말씀의 팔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팔 절 하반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선포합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뭐라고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저와 여러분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야 됩니다. 그 행해야 되는 것은 바로 빛의 열매를 위해서입니다. 빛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세 가지로 선포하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입니다. 우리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이 말씀을 선포할 때 썼던 그 당시의 언어로 우리가 한번 되새겨 보면은 착함이라는 것은 아가도네시라는 말입니다. 이 아가도네시라는 말은 무엇과 연관이 되어 있냐면은 하나님께 영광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가도네시는 어디에서 또 썼냐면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에서도 쓰이게 됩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착한 행실을 보고 누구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가도네시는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보답하겠습니까? 우리가 물질로 보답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많은 봉사로 보답하겠습니까? 아니면 건강으로 보답하겠습니까? 아니면 많은 지식으로 보답하겠습니까? 위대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오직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착함이라는 이 단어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의 모든 삶에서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는 것, 태도가 바르고 고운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주님께서 영광 받을 줄 믿고 착한 행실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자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의로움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빛의 열매의 의로움, 이 단어는 디카이오네시입니다. 디카이오네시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의로움은 공의입니다. 이 의로움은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어디서부터 흘러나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흘러나옵니다. 예, 신명기 육 장 이십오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명하, 명령하신 대로 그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할지니라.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의 의로움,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모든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의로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공정하고 공평하게 은혜를 베푸셨으므로 그 뜻을 따라 지키는 사람이 곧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태도를 갖고 세상에 나가서 불의를 척결하는 데 힘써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의의 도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으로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의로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디카이오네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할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공의의 도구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냐? 진실함이라 그랬습니다. 이 진실함의 원어는 알리데이아입니다. 이 알리데이아는 바로 하나님께 겸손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과 행위에 있어서 순수하고 정직함을 의미하는 이 진실함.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진실함으로 하자. 알리데이아로 하자라는 이 말은 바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상황에서, 모든 삶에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로 진실하게, 즉 겸손하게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실하지 않고 겸손하지 않고 진실하지 않으면은 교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거품이 일어납니다. 내 삶에 거품이 일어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기 위해서 또는 높게 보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처럼, 더 많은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진실하지 않고 거짓으로 그 사람들 앞에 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디에서 비롯되느냐? 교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 사람들 앞에 순수함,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알리데이아라는 것입니다. 진실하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저희들이 누리는 가운데서 감사함으로 진실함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바로 빛의 열매로서, 빛의 자녀로서의 삶인 줄 믿습니다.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 삶에 균형 있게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참된 자녀의 됨을 판단하는 근거가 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과 함께 또 사도 바울은 무엇을 또 강조했느냐? 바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 말씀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시험하여 보라라는 이 말은 바로 금속의 질을 판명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예, 도카마가 존테스라는 말인데요. 이 단어는 이 바로 이 금속이 어떤 금속인가를 시험을 통해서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단어로 쓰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그리스도인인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가? 라는 그러한 것을 입증하는 것은 어떠한 것으로 할 것인가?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근심하며 고민하며 그 삶을 살아간다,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나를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 가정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 교회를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근심하는 것. 그래서 저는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교회, 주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나, 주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가정, 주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찾고 또 찾고 찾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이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또한 기뻐하면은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기뻐 영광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적극적인 사고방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이 책은 참 탄생한 비화가 좀 어, 어떻게 보면은 참 희귀한데요. 이 책을, 이 책은 그 쓰레기통에 버려졌던 그러한 원고를 다시 찾아서 발표된 그러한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삼만 권의 이상이 팔게 됐는데요. 적극적인 사고방식. 이 책은 필 목사님, 즉 노만 빈젠, 빈센트 필이라는 목사님이 한자 그거 쓰면서 쓰레기통에다 아마 버렸나 봐요. 근데 그것을 사모님이 주워다가 새로 이렇게 단장을 해서 편집을 해서 책을 내게 되는데, 이 책이 이렇게 베스트셀러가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책에는 한 가지 좀 일화가 있습니다. 이 빈센트 필 목사님이 이 기차 여행 중에 이 맞은편에 있는 그 부부와 함께 자리에 앉아서 기차 여행을 하게 됐는데, 이 맞은편에 있는 부부 중에서 아내가 계속해서 불평을 하고 있다 그래, 불평을 하고 있었다 그럽니다. 좌석이 불편하고 시트가 더럽고 공무원이 불친절하고 승무원이 불친절하고 뭐 이러한 불평을 막 하는 가운데 이 남편이 이 필 목사님을 바라보면서 좀 민망했던지 자기 가족을 이렇게 소개했답니다. 저는 변호사이고 아내는 제조업에 종사합니다. 필 목사님이 그럼 그렇게 대답, 물은 그 말한 그 남편에게 이렇게 물어봤답니다. 무슨 제조업을 하십니까? 그랬더니 이 남편이 불평을 만들어내는 제조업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랬더니 필 목사님이 그러면 앞으로는 감사 제조업을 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조언을 했다 그럽니다. 이 이야기가 이 책에 쓰여 있는데요. 네, 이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가라고 생각할 때 우리 안에 감사가 넘치는 것이 아닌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감사가 넘치는 것이 아닌가. 이번 성지순례 여행에서도 참 너무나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제가 이 여행을 하는 그러한 가운데서 아마 최고의 이 제가 했던 그런 여행 중에서 최고의 고통스러운 자리가 아니었는가.
그런데 마지막 인천공항에 떨어지면서 생각했던 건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아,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러한 귀한 은혜를 주셔서 이 기회를 통해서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케 하셨구나라는 그러한 감사를 올려드렸습니다. 그와 함께 거기에 참여한 모든 분들이 다 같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마지막 성지순례 여정을 마쳤습니다. 우리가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이것 또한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지나가는 상황에 그냥 지나갈 것인가? 저와 여러분은 빛의 자녀입니다. 빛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이 세상에서 빛의 자녀로서 빛의 열매를 맺는 착함과 의로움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에서 우리가 진실함으로 이러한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그렇게 지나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께서 허락하신 삶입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께서 우리를 빛의 자녀로 삼으신 삶입니다. 우리의 본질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귀한 삶 가운데 빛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래전에 천팔백 년도에 시인이었던 프란시스 하버갈이라는 분이 찬송의 시를 쓰게 됩니다. 이분은 많은 찬송의 시를 썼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백십일 장 내 노를 위하여라는 것과 그 다음에 삼백삼십일 장 영광을 받으실 만유의 주여라는, 네, 이 외에도 많은 그 찬송의 시를 썼는데, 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하버갈이 쓴 이 찬송의 시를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빛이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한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 가까우며 고독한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예, 저와 여러분 빛의 자녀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예, 어떤 상황에 있든지, 예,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그 다음에 일어날 상황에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상황이 펼쳐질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상황 상황들을 이겨나감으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그러한 믿음 속에서 우리가 참된 승리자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우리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빛의 열매를 맺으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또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고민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걸음걸이에 성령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 가운데서 절대로 절대로 주님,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전의 어두움으로 다시 가지 않게 하시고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참된 승리자로 살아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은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